컴퓨터가 뭐가 안 되시는 거죠?
게임하다가 꺼지고 팬 막 세게 돌아가고.
그때는 제가 점검해드렸을 때 메모리 때문에 점검을 해드린 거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근데 게임하다가 가끔씩 꺼지는 거예요?
수리하고 일주일 있다가 또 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일주일은 잘 쓰셨어요?
네, 일주일은 잘 썼어요.
이거는 교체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파워겠죠 뭐. 그러면 이제는 이거 구매 어디서 하신 거죠?
서울에서 주문했는데.
AS가 남은 거라 AS를 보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구매처라고 보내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네. 네.
얘는 무상 AS 기간이 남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 무상 AS를 받으시려면 이제 구매처로 보내셔야 되는 거죠.
아, 그때 물어보니까 그거 뭐지? 제가 알아서 보내라고 그러던데, 그러면 파워를 제가 그냥 수리를 따로 보내면 되는 건가요?
제가 그냥 파워가 짐작일 뿐이지 지금 또 잘 켜지거든요.
쓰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네, 이게 뭐 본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여서 정확하게는 판별은 어려운데 보통 컴퓨터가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꺼지거나 불특정하게 이렇게 꺼지거나 문제가 생길 때는 보통 파워 문제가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파워를 의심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이게 판매처에서 AS 못 해주겠다고 그러면 제가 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보통을 해요.
네. 네.
여기다 맡겨 놓으시고 그냥 꺼질 때까지 테스트하면서 좀 봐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네.
제가 교체용 부품을 넣어드리고 실사용을 하면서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1, 2주 테스트를 해보시고 이렇게 부품을 계속 교체받으면서 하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제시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네. 교체용 넣어주시면 제가 한번 써볼게요.
1, 2주 충분히 쓰시고 증상이 개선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려주시면 돼요.
네.
수리 점검하고 나면 한 5만원대 정도 비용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 되실 때 찾으러 오세요. 파워 교체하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교체해 놓을게요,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지금 통화 들으신 것처럼 이제 용산 쪽에서 구매를 하신 건데 1년이 지나면 AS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신경 써서 해준다고 메모리 오버를 했는데 5600으로 오버를 했더라고요. 마이크론 메모리고 5600으로 했는데 그때 점검할 때 CPU 성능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갖고 그래서 봤더니 오버클럭을 좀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기본값보다 훨씬 더 성능이 떨어지는 형태로 쓰고 계셨더라고요. 한 대략 한 7, 8% 정도 성능이 떨어지고 부팅도 잘 안 됐어요. EasyDebug에 CPU하고 D램에 불이 들어와가지고 애초에 그것 때문에 보기 시작을 했었는데 바이오스 올리고 초기값으로 다 바뀌니까 CPU 성능이 오히려 더 그전보다 훨씬 잘 나오게 돼가지고 출고를 했었던 컴퓨터입니다. 일주일 잘 쓰고 지금 또 문제가 생기셨나 봐요. 메모리는 마이크론 메모리에 SSD는 팀그룹 SSD고요. 파워는 에코의 하이브리드 25 파워인데 전체적으로 좀 가성비 제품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 중 꺼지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파워 문제가 많다 보니까 파워를 보통 교체를 많이 해보거든요. 요 판매처에 전화했더니 AS는 뭐 알아서 보내고 받고 하라는데 <laughs> 1년 무상 보증을 걸고 판매를 하신 거긴 하겠지만 이제 제품별로 무상 보증 기간이 꽤 긴데 비용을 받더라도 좀 자기네가 팔았던 제품이니까 AS를 좀 해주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파실 때는 참 기분 좋게 열심히들 파시는 것 같은데 AS는 얄짤 없나 봐요. 1년만 딱 지나면 알아서 받아라 이렇게 되나 봐요. 800W 요거 새 거를 까가지고 한번 넣어놔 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대여 서비스는 원래 저희한테 구매했던 분들 것만 해드렸었는데 대부분 분들이 많이 고통받다 보니까 그냥 저한테 구매하시지 않은 분들 것도 해주시다 보니까 부품이 모자라요. <laughs> 이제 제가 뭐 조금 손해볼 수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뭐 이것저것 테스트하고 또 문제 생기면 교체해드리고 이걸 지속적으로 할 거라 여유 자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도 장사하는 데는 나쁘지 않다 생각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출혈이 좀 있습니다. 네. 보통은 한두 번 오시면 대부분 다 해결이 됩니다. 선정리나 이런 거는 지금은 안 하고요. 나중에 처리가 다 끝나면 마지막에 보통 처리를 합니다. 컴퓨터가 꽤 좋은 컴퓨터예요. 근데 또 문제가 조금 있어서 아쉽네요. 7500F에 4070 슈퍼네요. 코어의 파워가 과연 문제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걱정이네요. 하이드로 파워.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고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면.